드디어 깐다.
그렇게 깠어? 아, 이거
칼이 필요 없어. 아, 제발. 나 제발 단체만 아니었으면 좋겠어. 이번에 누가 나와도 되니까. 단체만 아니었으면 좋겠어.
단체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아니야. 요.
나 봤어. 아니요? 단체 아니에요. 근데 저 누군지 봤어요.
아, 왜 이렇게 많아?
이거는 다 줘요.
아, 맨 위에 있는 게.
이거는 다 주는 거고. 이게 랜덤. 나 이거 봤어.
누구도 찍었겠지.
살짝 보여서 안 보고.
정국이네.
아, 근데 이거 약간 못생긴.
조용히 해. 우리 정국이 진짜 잘생겼다.
정국이 이날 좀 셀카 힘들었나 봐. 근데 정국이가 나왔어. 언니 정국이의 기운을 받아가요.
아, 정국아. 뭐 어떻게 갔냐? 이렇게 밀면 아, 뭐부터 빼야지?
이렇게 여기 구석 쪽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요. 언니가 좀 덜 기대되는 거? <laughs> LF 순서대로?
F가 하트 이거지?
L이 교복.
여기를
약간 여기 구석을 이렇게 해서.
아, 오.
이거 슈가가 알려준 거예요.
나 본 거 같아.
앨범깡 할 때. 슈가가 앨범 소개했나?
근데 누구 나올 것 같아?
아, 모르겠어.
냄새 맡아봐.
냄새요?
누구 냄새야?
아, 모르겠어. 정국이 나와라, 그냥. 이거는 그냥 정국이 나왔으면 좋겠어.
이거 거북이 나와.
L이 아니에요? L, L, L. 교복, 교복. F가 피콜, 하트. 어? 어? 잠깐만.
나 봤어.
봤어요? 나 밑에, 지민이 아니야?
근데 일단 정국이는 아니거든? 아까 노란 머리.
어? 그럼 약간 남준이. 아, 남준이 맞네.
남준이.
언니 확신의 랩나다리다.
아, 랩나다리다.
<laughs>
정국이 언제 와? 괜찮아, 그래도 중국 아니잖아.
남준아, 우린 너를 사랑합니다. 그런 게 아니야.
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이상해.
<laughs> 미안해.
자, 그러면 이거는 이따 우리 같이 까요. 괜찮아, 이건 나도 물어보고 싶으니까 남준이 받았어.
중국만 아니면 되지. 잘 벗겨져.
이게 이제 하트?
응, 하트.
보라트? 정국이는 아니구나.
언니, 오늘 언니 결혼해야겠다.
남준이네.
운명이네.
진짜 이거 잠깐만, 이거까지? <laughs> 설마. 근데 남준이 나와도 돼. 나 남준이 나올 것 같아. 누가 나오실 것 같아? 이것만 봐도 그러면 알 수 있겠네?
아, 근데 솔직히 잘 몰라요. 전 못 외워가지고. 누굴까 봐요.
우리 서로 봐줄까?
어, 아니, 중국 아니야.
아, 중국이야?
아, 아닌가? 아닐 거예요. 확인해요?
아, 확인하다. 하나, 둘, 셋. 나 오늘 완전 오늘 랩나 탑이네.
김석진. 오늘 성남, 아, 정국이 빼고 성남만 나오네.
아, 잠깐만. 하나 더 사?
똑같은 거 아니야? 아, 다르다.
정국이 아닌 것 같아. 잠깐만, 보자.
정국이야.
아, 진심. 김태형 진짜 죽어도 내 손에 안 나와.
봐봐, 내가 태형이 뽑는다 했지. 너도 정국이 뽑았는데. 아, 정국이 갖고 오면 바꿔줄게. <laughs> 근데 죽어도 진짜 전정국 절대 안 나오네. 내가 딴 애들 태열을 잘 뽑.
정국이는 유니콘인 걸로.
아, 근데 전정국 진짜 안 나온다.
나도
그래도 오늘은 정국으로 뽑았어.
막 B에서 정국이 나와서 한번 뽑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.